와. 야, 이거 맞냐, 여러분들? 가보자고. 야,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예? 백 불 가지고 사천백 불까지 왔어요. 아까 최고가 사천팔백 불까지 갔어요. 근데 사실 불을 안 탈라고 했거든요. 근데 이 이 퍼센트짜리는 못 참겠더라. 여기 다시 오면은 오십 불 해서 삼백 불까지 한번 채워볼게요. 안 왔으면 좋긴 하겠는데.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인정입니까? 좋습니다. 사천사백 불! 이, 이거야! 야, 이 퍼센트 빠진 거는 좀 무섭긴 하다. 근데 만약에 여기서 빅 반등을 한다면, 만약에 나스닥 때 빅 롱이 나온다면, 이거 오늘 육천 불, 칠천 불 가는 거야. 아우, 쩔었어. 자, 이백오십 불이죠. 어. 일 퍼센트 오를 때마다 천이백오십 불씩이네. 음, 십 퍼센트 오르면 만 이천오백 불이네. 지금 여기서 십 퍼센트 이더리움 올릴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만 육천 불까지 가겠다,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사 일 만에 이천만 원을 버는 거야. 몇 불로? 오십육 불로! 보여주잖아. 야, 잠깐만요. 아, 나스닥 형님, 제발 한 번만 살려주세요. 아, 나스닥 열렸어. 아, 형! 가는 거야. 현재는 백 불 챌린지 백 불로만 트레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 백 불로 우리가 어디까지 갈 수 있을 것인가, 그걸 지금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오늘은 무빙이 그렇게 좋지가 않네요. 음, 야, 이거 여기까지 내려오면 조금 사고일 수 있는데요. 스닥이 형 반등하나요? 야, 이거 여기서 상승하면 진짜 이거 사고인데. 이거 진짜 여러분들 사단 나요. 이거 여기서 만약에 타고 올라가잖아? 한 삼, 사 퍼센트 정도 타고 올라가잖아? 이거 사고 나요. 이백오십 불입니다, 여러분들. 오십육 불에서 이백오십 불까지 불탄 남자. 그게 코인붐이야! 쩔었어! 보여주잖아. 백 불로도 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잖아요. 야, 사천오백 불 돌파. 지려버렸다. 와, 와! 오천 불! <laughs> 와, 여러분 이거 타고 가면 진짜 장난 아니겠는데? 와, 야야야야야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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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와, 와! 와! 와, 육천 불! 오십육 불이 육천 불이 됐어! 씨발, 잘했어! 어떤들! 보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이거야. 직접 보여주잖아요. 매매로 보여주잖아. 인정? 와. 야, 이거 맞냐, 여러분들?
칠십오 퍼센트 익절! 일단 익절 갈게요, 여러분들. 익절 가고 여기서 사십 불을 더 불탈게요. 무슨 말인지 알죠? 자, 일단 오천 불 익절해놓고 육십 불 남은 거 중에 사십 불을 해가지고 백 불을 지금 타놨어. 무슨 말인지 조금 안정적으로 가자고. 어떤데? 본절 스탑 걸어놔도 오천 불이 수익이다. 말이 되냐? 단 삼 일 만에 보여주잖아요. 되돌림 롱자목 나오면은 나보다 잘하는 사람이 없어요. 심지어 일 회차부터 팔 회차까지 돈을 잃어본 적이 없습니다. 지금이 구 회차고요. 오히려 지금 떨어져 주면 너무 좋아요. 왜냐면 백 불 더 불타버릴 수 있거든. 어, 지금은 이제 좀 과감하게 탈 수가 있어요. 왜냐면 지금 오천 불을 익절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좀 과감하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야, 지려버렸다. 지금은 떨어져도 돼. 지금 오히려 떨어져주면 완전 thank you nice야. 왜냐면 지금은 진짜 불타기 좋은 자리거든. 이제부터 만약에 여기서 타고 올라가잖아요. 여러분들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천오백 불까지 불탈 거야. 봐봐. 내가 어떻게 불타는지. 오십육 불로 이백오십 불까지 불탄 사람이야. 백 불로 천오백 불까지 불타는 거 보여줄게. 뭐 아니면 도야! 돈 벌어놨잖아! 이 정도 오르면 익절 한번 해주긴 해야 돼. 그리고 다시 타고 가도 돼. 안 늦어. 왜냐면 이런 무빙이 나와버린다니까. 이런 롱 무빙이 나와버리면은 완전 패턴이 꼬여버립니다. 그래서 내가 롱으로 계속 죽었잖아요. 그러면 한 달 내내 롱으로 받으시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이런 게 나온다고. 여러분들은 굉장히 좋은 매매법을 지금 배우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한 달 내내 롱으로 죽어도 롱으로 계속 타야 된다고. 숏으로 바꾸지 말고. 단 계속 타는 게 아니고 되돌림 기다렸다가 좋은 비가 기다렸다가 그때마다 타시는 겁니다. 그러다가 한번 타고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고점 대비 일 퍼센트 빠졌단 말이에요. 일 점 오 퍼센트 빠졌네. 이제 슬슬 이 퍼센트 정도 들어오면은 불을 좀 타보겠습니다. 조, 조금 기다려 볼게요. 왜냐 백 불 불을 탈 거기 때문에 이거는 좀, 좀 신중하게 해야 됩니다. 첫날에 두 번 청산 당하고 그 다음날 이 일부터 한 거야. 총 투자 금액이 삼백 불입니다. 거기서 지금 육천 불 만든 거예요. 육천 불. 그래서 오십육 불로 시작한 게 지금 육천 불까지 온 거예요. 된다니까. 하다 보면은 무조건 된다. 지금은 굉장히 안전하게 이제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 익절해놨잖아, 오천 불. 어쩔 건데? 지금은 이제 쫄보 매매해도 돼요. 왜냐면 오천 불 해놨잖아. 이거 십오 일까지 만 불 제가 못 만들 것 같아요, 여러분들. 나는 이만 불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번에. 음, 보여줄게요. 까딱하면 오만 불 갑니다. 보여줄게. 전 세계에서 백 불로 만 불 제일 잘 만드는 사람 직접 보여주잖아. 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 여기서 불 타겠습니다. 오십 불만 탔어요. 왜냐면 지금 좀 무빙이 좀 위험하거든. 어, 분할 매수 느낌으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불 불 탔습니다.
상대적 저점에서 불탄 거거든요. 야, 근데 이거 여기서 반등해줘야 되는데 이거 이 퍼센트 빠진 거잖아. 이 점 삼 퍼센트 빠져서 불탄 거야 이거. 여러분들 괜찮아. 그래도 다시 시작할 수 있어. 천천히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예. 이제는 좀 안정적으로 매매해도 돼. 어, 익절해놨잖아. 여러분들도 어, 익절하시면서 하세요. 이대로 가봅시다. 야, 여기서 올라주네요. 야, 오늘 기분 좋다 여러분들. 안 죽어 여러분들. 이더리움 안 죽어. 기가 막힌다 진짜. 이거 인정이죠 진짜. 이건 진짜 인정이잖아. 한 달 동안 어? 계속 쳐맞으면서 어? 오백 불 벌고 어? 그냥 이 체증이 내려간다. 체증이 내려가 그냥. 나이스. 아, 이제 여기서 물 못 타요 여러분들. 이제 여기서 못 타. 차라리 이거 스탑 로스 걸려 죽는 게 나아. 그리고 더 아래서 잡는 게 나아. 진짜 기가 막힌 곳에서 팔긴 했다. 어떻게 여기서 팔았냐. 저는 일단 이만 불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거 스탑 로스 걸리면 그냥 뭐 오천 불만 먹는다 생각하고 감사하게 잠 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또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내일 좋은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편한 밤 되시고요. 어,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면 매매는 이더리움 이렇게 삼공이오 어, 스탑 로스 걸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백불 챌린지 최고 만불 가자!